시가 있고 감성이 있는 곳, 꿈이 있고 미래가 있고 희망이 있는 곳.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의정부시 청소년 육성재단을 찾아왔습니다. 네, 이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청소년들의 그 꿈과 희망이 있는 곳 청소년 육성재단을 제가 찾아왔는데요.
네.
이것은 청소년들에게 어떤 공간이 될 수 있는지 좀 설명 좀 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여기는 이제 의정부시 청소년 육성재단인데요. 우리 육성재단은 3년 전에 청소년들의 쾌적한 공간과 그들의 꿈과 재능을 마음껏 누릴 수 있으라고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동안에 흩어져 있던 청소년 사업이 수련관, 그리고 학교 밖 지원센터, 상담복지센터를 한데 어울러서 우리 청소년 사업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운영 관리하라고 이제 재단이 돼 있는데요.
네, 음,
그래서 이 공간을 이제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는 이제 청소년 수련관이고요.
네,
이 수련관에서는 우리 청소년들이 재능 또 육체적인 그 재능이라든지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체적으로 단련시키는 헬스장, 수영장, 탁구장 등등의 체육시설이 있고요.
네,
또 자기들의 이 재능, 꿈, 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이제 춤도 출 수 있는 공간, 노래도 할 수 있고 또 토론도 할 수 있고 또 이제 저희들이 만든 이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이제 강의실, 또 조리실, 여러 가지 우리 청소년들이 함께 놀고 쉬면서 그들의 이제 재능을 발굴하고 수련시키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아, 네, 네, 음. 제가 듣기로는 여기 의정부가 비보이들이 상당히 이쪽에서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그럼 여기서도 그 비보이 활동을 합니까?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저희 수련관 2층에 가면은 이제 춤을 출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네, 네,
거기서 우리 청소년들이 자기들이 그냥 자기들끼리 스스로 안무도 하고 음악도 맞추고 또 선배 후배들이 같이 호흡을 하면서 아마 춤을 추고 그래요.
네, 아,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조금 어색하더라도
네, 음,
그죠. 이제 가을 학기쯤 되면 저희들도 놀랄 정도로 굉장히 그 끼를 발휘하는 공간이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우리 그 2층 공간이 대한민국 비보이의 산실이라고 저희들은 자부심도 갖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 공간을 우리 청소년들이 좀 자유롭게 와서 자기들을 같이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청소년들이 이렇게 여기로 오고 싶어도 또 혹시 혹은데 몰라서 못 오는 학생들, 이 청소년들도 있을 테고, 오고 싶어도 여기 혹시 와서 뭐 돈을 내고 오는 곳인지 아니면 뭐 아무 때나 와서 할 수 있는 곳인지 그런 궁금한 것들이 많을 거란 말입니다.
네. 예, 예.
아무 때나 청소년 오면은 이용할 수 있는 곳인지요.
아이, 그러면요. 아무 제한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와서 자기들이 이제 필요에 의해서 하는 공간이 되고요.
네.
우리 시설 이용은 전액 무료입니다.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뭐 친구랑 함께, 때로는 또 가족과 함께 같이 와서, 또 우리 공간은 학교에서도 와서 이렇게 같이 수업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되니까 언제든지 와서 마음껏 뛰고 놀고 즐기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들어오면서 보니까 이게 이제 뒤를 한번 이제 둘러봤거든요.
네, 네.
직동 수련관이라고 이제 뒤에 아주 멋진 그 숲 공간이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거기서도 청소년들이 이렇게 수련 활동을 하는 곳인가요?
아유, 그러면요. 저희 재단 수련관에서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 숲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수련관 바로 뒤에 북한산 둘레길하고 연결돼 있어서 바로 돌아가시면 이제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 이렇게 연결되는 도로가 있어요.
둘레길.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뒤에 그 의정부시에서 잘 닦아진 도로가 있습니다.
음,
근데 거기서 과에서 그렇습니다.
예. 거기 보니까 소풍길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네, 네.
이제 의정부 구간은 소풍길이라고 그러고 이 전체적으로 이제 북한산 둘레길인데, 우리 학생들이 자연에서 배우는 게 저는 참 좋다고 봐요.
네. 네, 둘레길, 네. 네. 음,
그 자연과 더불어 또 사시사철 느껴가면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정서적으로나 또 같이 이렇게 하는, 함께 하는 게 좋아서 우리가 아주 적극적으로 권장할 만한 프로그램이고요.
네. 네.
또 이거는 뭐 아주 유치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때로는 가족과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는 그 경로회를 들려서 어르신들 이제 만나고 왔는데, 오늘 또 이렇게 청소년들이 꿈을 꾸고 있는, 꿈을 키울 수 있는 이런 장소를 찾아왔네요.
네, 네, 네.
세대의 벽을 넘어서. 그 우리 이사님께서 전국에 우리 있는 청소년들 아니면은 더 넓게는 우리 전 세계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어떤 꿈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청소년은 미래입니다.
네,
미래의 자산이 우리 청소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청소년들은 자기 꿈을 갖고 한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만 하면 되겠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또 우리 청소년은 자기 자신을 좀 믿어줬으면 좋겠다. 자신을 믿고 청소년 시절에 모든 경험을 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기 목표를 향해서 가는 우리 청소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벌이고 있는 이 행사가 시낭송릴레이 행사, 시365라는 행사인데, 이사님께서도 오늘 전국에 있는 청소년, 아니 전국에 있는 모든 국민들께 한번 멋진 시를 하나 낭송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우리 청소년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시가 된다면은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네.
멋진 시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하십시오. 로버트 해리. 할 일이 생각나거든 지금 하십시오. 오늘 하늘은 맑지만 내일은 구름이 보일지 모릅니다. 어제는 이미 당신의 것이 아니니 지금 하십시오. 친절한 말 한마디 생각나거든 지금 말하십시오. 내일은 당신의 것이 아니 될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곁에 있지는 않습니다. 사랑의 말이 있거든 지금 하십시오. 미소를 짓고 싶거든 지금 웃어 주십시오. 당신의 친구가 떠나기 전에 장미 피고 가슴이 설렐 때 지금 당신의 미소를 주십시오. 불러야 할 노래가 있다면 지금 부르십시오. 당신의 해가 저물면 노래 부르기에는 너무나 늦습니다. 당신의 노래를 지금 부르십시오.